오늘은 요리할 거예요.
<laughs> 무슨 요리를 할 건데요?
스파게티.
스파게티. 어려운데, 스파게티.
스파게티인데요. 특별한 스파게티.
자, 한번 해보세요.
스파게티 하는데 라면을 몇 개를 깨요.
라면하고 섞으려고요?
원래 스파게티면은 저기 따로 있는데.
아, 저건데.
근데 오늘 좀 새롭게 먹어보려고 라면문으로 스파게티를 만들 거예요.
자, 한번 해보세요.
냄비에다가 라면을 넣어요.
네.
물을 받고 넣어요.
네, 물을 먼저 받아야죠.
자, 물을 정수, 냉수예요. 뭐예요?
원래는 저걸로 해야죠.
뭐요? 온수.
온수. 온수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받았으니까 이제 가스레인지로 갈게요.
어디로요? 가스레인지로요?
네.
여기요? 뜨거워.
자, 이렇게 해서.
아, 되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자, 불 켜는 건 위험하니까 아빠가 라면을 반을 쪼개줘. 나 반을 쪼개서 집어넣어.
아니요.
스프는 하지 말고요. 예, 거기서 하지 말고. 아, 그냥 넣어. 그냥 그대로 넣어도 돼. 그냥 넣어. 그대로 넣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라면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스프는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이제 라면이 다 끓으면 물을 버려주고요.
다 됐어요. 근데요, 물을 버렸어요.
네.
지금 제가 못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소스를
근데 소스를 하기 전에 짠!
네. 라게티예요. 라게티가 무슨 뜻이에요?
라면 스파게티.
알겠어요. 자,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요. 장사하는 거예요.
네, 스파게티 소스를 빨리 뿌리.
그래서요, 라게티여서요. 여기가 지금 여기가 내장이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죠.
네.
오픈.
<laughs> 오픈.
오픈. 오픈.
자, 이제 소스를 꺼내보세요. 소스 어딘지 알아요?
네.
소스 꺼내보세요. 네. 그래서 그걸 열어서 열려요? 자, 열 때는 아빠 찬스. 스탑. 자, 이렇게 해서 여세요. 자, 열었으면 자, 일로와. 소스를 아빠 숟가락으로 한 3숟가락만 떠넣으면 될걸?
맛있는 냄새. 그런가요? 아, 망치면 망하면
응, 괜찮아. 나 가까이에서 거기서부터 뜨지 말고, 가까이 딱 갖다 놓고 바로 옆에서. 뜨거우니까 냄비는 만지지 말고요. 한번.
그래서요? 한번.
두 번.
네 번만 넣으면 되잖아요.
세 번만 넣으면 돼.
왜요?
세 번만 넣으면 충분할 것 같아. 두 번. 한 번 더. 마지막.
네 번이어야 되지 않아요? 네 번.
아, 네 번이면 너무 많아, 오나. 세 번 됐어. 그렇게 해서 이제 비벼주세요. 옆에 젓가락 있죠?
이걸로요?
네.
이걸로 비벼요?
옆에 젓가락 있잖아. 젓가락하고, 아, 그 숟가락만 비벼봐. 요렇게 저렇게 비벼봐. 응.
아빠 스파게티 하는 거.
한 번 더 넣어야 되겠다, 오나. 네 번 해야 되겠다, 네 말대로.
네 번.
응. 됐어. 됐어. 이제 비벼.
스파게티 안 같은데?
스파게티 이렇게 해서 살짝만 끓여주면 돼. 이제 끓이는 건 아빠가 뜨거우니까 할게요.
잠깐만요. 아직 끓이지 마요. 잠깐 좀 섞어.
응.
스파게티 안 같은데?
스파게티 같아.
보세요, 여러분. 여기 가까이 오세요.
응. 좀 이따 먹어보고 보니까 맛평가를 해줄 거예요. 자, 잠깐 뿅.
뿅.
자, 이렇게 해서 스파게티가 완성됐습니다. 오, 라면 스파게티.
진짜
원래 스파게티는 포크로 돌돌돌 말아서 먹어야 되는데. 후 불어봐. 후 불어서.
잘 안 되잖아, 이거.
그러니까 포크로 먹어야 되는데. 뜨거, 뜨거. 한 입만 먹어봐. 어때?
우와.
맛있지?
특이하다.
<laughs> 특이하지?
아, 먹어봤어.
맛평가를 해줘. 어떤지.
원래 스파게티는 약간 마른 면이라서,
음, 음,
이렇게 딱딱딱 잘라져 있잖아요, 저기요.
음,
저기는 저렇게 잘라졌는데요. 이건 연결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요,
더 맛있은 것 같아? 이상 같아?
더 맛있어요.
그래, 알겠어. 그럼 맛있게 먹어, 뿅.
뿅!